안녕하세요, 서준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뭐 할 거냐? 보시기 전에 제가 새로운 거 만들었거든요. 오케이. 이거입니다. 좋아요 팍! 구독 팍! 눌러주세요. 오늘은 이게 좀 아닌가? 어쨌든 오늘은 뭐 할 거냐? 지금까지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저 영상들의 제목을 모아보겠습니다. 뭐야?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아빠! 아빠!
어머.
나 이상한 이행시 삼행시가 좋아요 조회수가 30이 넘었어.
그렇네.
되게 잘 나오네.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요, 우리 저번에 친구랑 아이스크림 만들기, 또 두 번째는 책 읽기, 돌격 전서준, 서준이의 첫 게임, 장갑 없이 눈 만지기, 영중진사 갈비 먹는 서준이, 브롤스타즈 카드 대공개. 근데 중복 1탄, 2탄 중복을 공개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포켓몬 카드 자판기, 신장 초대월 카페, 위례 신도시 스타필드, 전서준 신라호텔, 잠깐만. 그리고 또 있습니다. 아니, 신라호텔 중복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다른 데거든요. 러프 강팔 vs 이거랑 다시. 전서준 공굴리기, 신비아파트 X의 탄생, 전서준 노래. 하지만 저 노래는 아닙니다. 신비아파트 거예요. 다시 찾은 셀카봉, 파쿠르 고수 서준이, 독수리 촉각 읽기, 셀카봉 샀습니다. 아난티, 낙원에 도착 할머니와 재밌게. 이렇게 서준TV 영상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서준TV 구독 팍, 좋아요 팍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잘 가. 이제 영상 끌게요. 잘 가요.